여기서 바로 쓰겠네.
설마 저를 의심하시는 겁니까?
나한테 거짓말 탐지기가 있거든.
저는 말했다시피 저, 저한테 쓰면 진짜 후회할 겁니다.
후회하겠네. 자네.
나네.
그럼 나이스 아니요.
뭐? 미끼를 물어물었구만. 어, 슬슬 본성이 나온다 이거지?
지금 자네가 지금 의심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란 말이야. 자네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조직원인 거요? 아, 이거 쇼반에 아, 아,
<laughs> 아니야, 자꾸 나한테 그걸 왜 묻는겨? 어?
가, 가기 전에 한마디만 하고 싶네?
어?
아, 아, 상극하려고 그랬는데. 아, 일단, 일단 보자.
<gasps> 탄알람?
뭐, 뭐라고? 안 돼! 도리도리 청년!
우리 뒤에 있던 사람. 아, 나 한국 하는디?
일단 빨리 가보자고, 이.
응. 잠깐만, 이거는, 아, 심각한디? 내가 의심하고 있던 사람은 탄알림이었는디. 음, 정말 머리를 잘 쓰는 히트맨이구만.
으따. 도리, 도리도리 청년이 가버렸구만.
음,
우리 뒤에 있던 사람이 갔구만.
그렇구만.
근데 말이야.
뭔데?
내가 지금 시방 너무 궁금한 게 있는데,
그게 무엇이디?
그렇지.
히트맨이든 스파이든 누군지 몰라도 내 자리에다가 네가 이 자리에 설 자격이 있냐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서 말이야.
음,
Hey you!
내 그, 그 민이 궁금해.
김 실장님?
민, 의미.
그건, 그건 내가 볼 때는 김 실장이요.
김 실장이요?
음, 그렇지.
김 실장밖에 없어.
거의 구십 퍼센트지.
그런 짓을 할 사람은 김 실장밖에 없어.
그러면 김 실장을 정말 누군지 모르지만 처치해줘서 정말 고맙구만. 자, 일단은 알리바이부터 좀 얘기 좀 해보자고. 일단은 나는 말입니다. 게로와 전화를 통화하고 있었고, 그리고 라더랑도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화를 못 나눴었던 건 남장, 포로 이렇게 통화를 못하고 있었었던 부분이 있었었죠. 일단 결정적인 알리바이는 통화를 하고 있었고 그때 타나리도 같이 있었습니다.
타날님이 바로 말드님 뒤에 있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도, 도리도리도리도리 하고 있었어요.
뒤에서 이러고 있었어요. 어, 이러고 있었어요.
제 알리바이는 여기서 끝이고 그자가 암살 당했다라는 것밖에 게로와 저는 눈앞에서 보고 있었다. 여기까지입니다.
음.
자, 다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자네 아까 말 많이 못해서 그런 거 아닌가?
<laughs>
그래.
이번에도 자리가 좀 마지막일 것 같았어.
자네에게 우, 우선권을 주겠네, 얘기하게.
음,
어, 알겠네. 일- 일단은 제가 의심하고 있던 사람은 타날님이었지만 만약에 여기서 제가 죽어버리면 히트맨은 자연스럽게 라더님한테 가지 않습니까? 의심이?
그럴 가능성이 있지.
그쵸. 그래서 일부러 누군가가 절 죽이지 않고 라더를 의심받지 않게 함으로써 히트맨과 스파이가 들키지 않을 만한 그런 유일한 머리를 쓸 수 있는 사람이 음, 누군지.
고민.
일단 그게 끝인가?
그렇습니다.
알겠네. 자, 다음. 나도 자네가 이야기 좀 해보게.
나는 계속 혼자였다. 그리고 앞으로도 혼자일 것이다. 영원히, 영원히.
하이. 다음.
저는 거짓말 탐지기를 숨겼습니다.
아니, 그걸 왜 숨겨?
다시 한 번 더.
그, 그럼. 아...
아니,
네, 여기까지네요.
네. 전 제가 죽을 줄 알고 숨겼는데 타은 형이 죽더라고요.
음,
음,
하긴, 저번 주에 안 숨겼다가 죽은 경우가 있어서 말이지.
그렇지.
일단 뭐 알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에 보자고요.
오케이.
네, 수고하시죠.
오케이.
음, 이야기하게.
그 있잖아요.
음.
제가 사실 남장님이랑 지금 통화 중이었거든요.
음, 음.
마지막까지.
음.
근데 말입니다.
음.
자기가 먼저 숨겼다고 얘기를 해주더군요.
하하.
거짓말 탐지기를. 저에게.
믿음이 그자와 있었던 상태였나? 아니면 그자와 믿음이 없었었던 상태였나?
솔직히 믿음은 없었습니다.
믿음은 없었는데 숨겼다는 얘기를 그대로 해줬었다.
그렇죠. 하, 근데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음.
지금 게로님이랑 같이 있었죠, 계속.
같이 있었다라기보다는 대화를 계속 나누고 있었었네.
만나서요? 만나서 아니죠.
마, 만나서였네.
아, 만나서였습니까? 그러면은 뭐지? 죽을 때도 같이 있었어요? 그러면은
죽을 때도 바로 옆에 타나리가 있었네.
게로님은 없었고? 말이 안 돼요.
게로도 옆, 게로도 옆에 있었네.
그러면은 남장님이 저거 혼란 주려고 그러는 걸 수도 있어요.
아, 남장이 혼란을 줬다.
그냥 일부러 자, 자기가 그 거짓말 탐지기를 숨겼다는 그 말만 해가지고 그러는 걸 수도 있다는 거죠.
음. 혹시 자네 조직원이라고 확신할 수 있나?
뭐죠? 저 말입니까?
음.
전 조직원이라고 확신할 수 없습니다.
왜 확신할 수 없지?
저는 항상 그래왔기 때문이죠.
그럼 거짓말 탐지기를 다시 찾아야 된다 라고 보면 되겠구만.
그렇지. 그렇지.
일단 무슨 말인지 알겠네.
의심을 피하는 것 때문에 그런 거다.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하... 일단, 어?
와, 누구야?
괴로?
봐봐, 말했잖아요. 확실하다니까?
안 돼!
그래, 그럼 남장님이야.
회의는 없도록 하죠.
가능성 있다니까.
남장이가 히트맨이다.
네, 그럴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말이죠.
일단 알겠네. 그러면 내가 남장이 한번 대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네.
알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에 보자고.
하이.
<coughs>
자네,
예.
분명히 <clears throat> 그런 얘기를 했었을 거야.
음흠.
자네는 이번 타격으로 죽지 않았어.
그렇죠.
개로가 사살이 됐다란 말이지.
저는 끝까지 개도랑 전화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네가 정말 진심으로 거짓말 탐지기를 숨겼다면 그 장소에 날 데려갈 수 있나?
그렇죠. 당연하죠.
자네 지금 어디 있나?
음, 저는 지금 거의 냄주 근처에 있습니다.
뭐야?
예?
끝까지 의심받고 있지 않았던 사람이었구나. 내가 어리석었다.
끝까지 의심받고 있지 않았던 사람이라고?
쓰긴 썼구만.
아, 일단 왔습니다.
자, 그곳이 어딘지 나를 데려가 주게.
알겠습니다.
내 판단하에 의심을 안 받았었던 사람이라면
그렇죠. 라도.
라더. 라도?
라도일 가능성이 높은... 아, 맞다. 제가 듣는 정보로는 말님도 하나 있다고 들었습니다. 거짓말 탐지기가. 사실이십니까?
어딨나?
아, 여기 물가 쪽으로 오십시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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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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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보십니까? 오케이. <clears throat>
저쪽 이미 라더가 가고 있는데?
뭐, 뭐라고요?
저쪽 이미 라더가 올라가고 있는데?
에이, 설마. 아니겠지? 아이, 설마. 에이, 설마. 여기 숨면 없습니다.
누가 가져갔습니다.
이거 장소를 아무도 몰랐을 텐데 누가 가져갔다란 말인가?
제가 유일하게 조금 힌트를 준 거는 그때 포로한테 한번 내가 숨겼다고 밖에 말을 안 했는데 어떻게 가져온 거지? 난 이 장소 힌트를 아무한테도 말을 안 했는데? 설마 다들 여기다 숨길 거 알고 있었다는 것도 아니고 누가 내 뒤를 밟았나?
여기서 바로 쓰겠네.
설마 저를 의심하시는 겁니까?
나한테 거짓말 탐지기가 있거든.
저번에 말했다시피 저, 저한테 쓰면 진짜 후회할 겁니다.
후회하겠네. 자네 히트맨이지?
저는 히트맨이 아닙니다. 말했지 않습니까? 저한테 쓰면 후회한다고.
어? 잠깐만.
예?
스파일 가능성도 없잖아 있다란 얘기구만.
물론 그렇겠죠.
자네가 저기서 순발력 있게 먹고 물에 던졌을 수도 있잖아.
저는 그때 흙을 던졌습니다. 저를 믿어보세요. 여기에 흙 있지 않습니까?
지금 뭔가 딸깍딸깍 소리 난 것 같은데.
아, 저의 키보드 소리입니다, 이거는. 저를 믿어보세요, 진짜.
아무튼 알겠네. 가보게.
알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남장인 아니었네.
아니었다고요. 그러면은 딱 답이 나왔군요. 뭐라고 질문하셨죠? 정확하게?
히트맨이었냐고 물어봤네.
아니라고 말하신 거 보니까 일단 거짓말 탐지기가 있으셨다는 건데, 그럼 남장님의 거짓말 탐지기를 얻으셨던 분이 마일드님이었던 것 같네요?
남장이가 갖고 있었던 거짓말 탐지기는 이미 누군가가 먼저 가져갔다라고 얘기를 해줬네.
그럼 확실하네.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거짓말을 친 거지. 제가 볼 때는 일단 거짓말 탐지기를 처음에 가지고 있었다는 말은 거짓말 같아요.
애시당초 있지 않았었던 아이템이었다.
네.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아예 못 찾았는데 일부러 찾았다고 거짓말을 쳐가지고 자기가 스파이나 히트맨이 아니라는 걸 일단 그걸로 관심을 돌린 거죠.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 그럼 누굴 의심해봐야 된다는 얘기지?
일단 한번 라더 요원도 한번 추궁을 해보시는 게 어떠신지
알겠네. 그럼 지금 내가 한번 그자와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네.
한번 해보시죠.
알겠네. 고맙네. 하, 도대체 누구란 얘기지? 전화가 좀 많이 늦었군. 미안하네.
잘 된 것 같네요. 전화가 늦을수록 말이죠.
늦을수록 잘 됐다는 게 무슨 말인가?
저, 라더. 정중하게 말하겠습니다. 사요나라, 마일드 타이초.
뭐라고? 잠깐만 기다리게!
잘
잠깐만, 잠깐만 기다리게!
말해보게.
사람이 언제 죽는다 생각하나? 총알이 심장에 관통했을 때? 아니. 독이 든 스프를 마셨을 때? 아니. 믿었던 동료에게 당했을 때다. 난 지금 이곳에서 죽지만 내 영혼은 이곳에 남아 히트맨을 잡을 것이다. 거, 죽기 딱 좋은 날씨네.
사요나라, 마일드 세스!
잘 있거라, 세상이여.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 참 즐거운 삶이었다. 야!
잘 가시오.
여, 여기서 나는 끝이, 끝이 나는구나. 제가 볼 때는 말입니다. 저는 이제부터는 해설자입니다. 스파이였던 포로와 그리고 히트맨이었던 라더가 이 조직을 암살시키려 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한 명이 남은 조직원, 남장 요원은 이 조직을 살릴 수 있을까요?
있잖아요. 남장님.
이렇게 두 명이 히트맨 같.
이게 조합이 이렇게 된 순간 이미 끝난 게임이었어요.
남자, 나는 직감하고 있었어.
예.
포로랑 내가 팀이 된 순간부터는 이겼구나라는 생각을 말이야.
아, 그, 그래서 제가 재밌는 생각을 해봤는데, 어차피 저도 스파이지 않습니까?
그렇지.
근데 히트맨의 룰 안에는
그렇지.
제가 사람을 죽여도 저는 탈락되고 그쪽도 탈락된다는 룰이 있죠.
날 죽이겠다는 건가?
오, 히트맨이 우승시킨, 이게 우승시킬 수 있다는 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아! 내 머리가 조금만 더 작았으면.
수고했다, 나카마야!
임무 완료.
이렇게 조직원들은 모두 다 암살당했고 히트맨이 우승을 차지하게 된다. 과연 복수전이라는 게 나올까요?
와.
자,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바라시, 바라시.
암살 컨텐츠 히트맨 시즌 투였습니다. 야, 이거 최상의 조합이 아닌가 싶습니다. 히트맨 라더님 그리고 스파이 조력자 포로님이셨는데요. 이 환상의 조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기기 정말 많이 힘든 그런 순간, 순간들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우리 수고해주신 우리 마각단 친구분들의 유튜브도 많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고요. 또 그다음에 이 친구분들께서 또 재미난 컨텐츠 여러분들에게 선사하고 있으니까요. 한 명 한 명씩 들어가시면서 영상에 좋은 댓글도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번에 더욱더 신선하고 재미난 콘텐츠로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 앞에 나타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바이.
빠빠이.